땅 위에서 사는 동물들은 폐호흡을 하면서 코로 숨을 쉽니다. 물속에서 사는 물고기들은 폐가 아닌 아가미 호흡을 합니다. 그렇다면 식물들은 어디로 숨을 쉴까요? 식물들은 잎 뒷면에 기공이라고 부르는 숨구멍이 있습니다. 왜 잎 뒷면이냐고요? 만약 식물의 숨구멍인 기공이 잎 윗면에 있다면 비가 올 때 기공으로 물이 들어갈 수도 있고 평소에는 뜨거운 햇빛 때문에 숨쉬기가 매우 곤란해지기 때문입니다. 식물은 잎 뒷면의 기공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고 다시 산소를 내뿜어주면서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는 산소를 만들어줍니다. 식물은 참 고마운 존재죠? 이 밖에도 식물 잎은 기공을 통해서 수분을 증발시키기도 합니다. 내 키보다 작은 식물도 하루에 큰 생수병 한 개 이상의 수분을 내뿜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더운 여름철에도 나무 아래 그늘에서 쉬면 매우 시원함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